아, 아저씨 신제품 언제 나와요? 아, 곧 나와. 이십이 년 때쯤 나올 거야. 이십이 년이 곧인가요? 구독은 자유입니다. 자, 이제 다음 시즌이 점차 다가오고 있습니다. 그만큼 번지에서 제공될 내용에 대해서 굉장히 많은 집중이 이루어져 있습니다. 일단 번지넷에서 지속적으로 제공할 내용은 cross-play 관련된 내용과 샌드박스, 그러니까 게임 환경과 관련된 내용들이 주로 이루어질 것이라고 밝혔었고, 이번 주부터 샌드박스 관련된 내용 중 첫 번째로 하위 직업과 관련된 내용이 진행될 것임을 밝혔습니다. 그리고 시련의 장과 관련된 내용을 제작진 중 한 명이 트위터로 이야기를 하겠다고 언급을 했고, 이 내용은 지금부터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데스티니는 피브이피가 굉장히 중요합니다. 제가 얻은 무기로 아수라장에 가지 못한다는 것은 상상도 할 수 없죠. 이번에 시련의 장에 대한 패치에 대해서 많은 시간을 할애했습니다. 시공 밸런스, 평판 변경, 그리고 일부 무기의 밸런스 변경 사항 같이 말이죠. 다음 시즌에서는 삼 인칭으로 엿보는 플레이에 대한 변경사항이 있을 뿐만 아니라 오시리스의 시험에 대한 변경사항도 포함하고 있으며 이러한 노력을 계속할 예정입니다. 자세한 건 팔월 이십오일에 확인하시면 될 것 같아요. 저희는 피브이피에 집중할 수 있는 것을 유지하고 게임 메타를 신선하게 유지한 것 또한 집중하고 있으며 이것을 우리가 끝났다 라고 할 일이 아닙니다. 그리고 우리는 새로운 지도와 새로운 모드 관련하여 성장할 여지가 있다는 것 또한 알고 있습니다. 이천이십일 년 상반기에는 기초 작업을 해왔지만 지금은 새로운 시련의 장 지도와 새로운 모드 쪽으로 팀을 구성하고 있습니다. 우리는 이러한 투자를 믿고 있지만 결과를 확인하는 데는 시간이 좀 걸릴 것으로 보입니다. 여기서 궁극적인 목표는 일관성입니다. 여러분들이 시련의 장을 계속 플레이를 해주신다면 저희 제작팀은 매년 새로운 지도와 새로운 모드를 제작할 것이며 나오는 속도가 예측할 수 있다는 것 또한 이해해 주시길 바랍니다. 하지만 확인해 보기 위해서는 테스트를 해봐야 합니다. 새 지도가 제대로 작동하려면 시간이 걸리기 때문이죠. 십육 시즌, 그러니까 마녀 여왕 때 선보이기 위해서 저희 팀은 엔진을 업데이트하고 호환되도록 두 개의 데스티니 투 맵을 지금 작업하고 있습니다. 빛의 저편에서 엔진 업그레이드를 진행을 했으며 이것을 위해서는 데스티니 투 맵과 모드를 모두 핸드 포팅 작업을 해야 했습니다. 그만큼 팀에서는 대폭적인 노력을 기울이고 있죠. 십육 시즌에서 맵 제작 과정을 완료하면은 십칠 시즌에서 제공될 예정입니다. 데스티니 투에는 새로운 지도가 많은 만큼 시련의 장에 선보일 생각을 하니 정말 기쁩니다. 마지막으로 십육 년 그리고 십칠 년에 세 개의 데스티니 원 지도가 추가된 이후 데스티니 원의 맵을 리마스터링 한 것은 십팔 시즌에 등장시킬 것이며 이 노력들은 마녀여왕 다음 확장팩과 그 이후에도 등장할 수 있는 새로운 지도와 관련된 로드맵을 통해 진행될 예정입니다. 하지만 지도는 일부일 뿐이고 모드를 지원해야 하는 것 또한 알고 있습니다.
여기에는 세 가지의 계획이 진행이 되고 있죠. 첫 번째로 연구팀은 데스티니 투에서 얻은 것을 내년에 어떻게 적용해야 할지에 대해서 연구 및 조사를 하고 있습니다. 데스티니 원에 나왔던 스토리가 투에서 속도를 냈기 때문에 현재 관련된 팀은 모두가 새로운 게임 플레이에 버틸 수 있는지에 대해서 검증하고 있습니다. 두 번째로 저희 연구팀은 이천이십이 년에 새롭게 공개할 다양한 모드를 개발 중입니다. 아직 이것을 공개할 준비는 되지 않았지만 이것을 이야기할 수 있다는 것이 정말 기쁩니다. 마지막으로 십오 시즌에서는 시련의 장 생태계에 필요한 광범위한 시스템 개선 사항을 살펴보고 있습니다. 매년 이러한 개선 사항을 플레이어분들에게 제공하고자 합니다. 그러니까 새로운 맵이나 모드는 마녀여왕부터 등장하고 굉장히 긴 시간을 잡고 있음을 확인할 수 있었죠. 다음은 경이 무기와 관련된 소식입니다. 자동 소총인 몬테카를로, 추적 소총인 신성, 그리고 기관총인 제노파지가 촉매제와 관련된 정보가 입력이 됐습니다. 어떠한 능력일지 그거는 공개해봐야 알 것 같아요. 그리고 경이 소식을 이어나가면은 신화 백역자의 드랍률을 올려달라는 이야기에 신화 백역자는 총 세 번의 찬스가 매주마다 주어집니다. 노멀, 마스터 같은 난이도 상관없이 말이죠. 라고 답변하면서 딱히 드랍률을 올려줄 생각은 없어 보입니다. 슬리퍼 시뮬런트는 이번 시즌에 여러 조정이 있었습니다. 그리고 다음 시즌인 십오 시즌에서도 추가 변경 사항이 확정되어 있으며 이거는 번지넷을 통해서 전달할 예정이지만 변경 가능성이 있으며 추가로 정보를 전달하겠음을 밝혔습니다. 그러면은 무기 소식을 이어보면은 황혼전 그랜드 마스터를 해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그랜드 마스터를 할 때 무기가 확정으로 드랍이 되지는 않습니다. 경이가 나오거나 강화 재료가 더 나오는 식으로 진행이 되죠. 이것과 관련해서 확정 드랍으로 바꿔줄 생각은 없는지에 대해서는 제작진에게 이 의견을 전달하겠음을 밝혀 좋은 전망이 있을 것으로 보입니다. 제가 전에 번지 삼십 주년과 관련된 이야기를 하면서 시공 무기의 등장을 언급을 했었습니다. 그리고 관련 사진이 나왔는데 굳이 번역해보자면은 끝맺음과 먼지라는 이름으로 번역이 가능한 무기의 사진이 발견이 됐다고 합니다. 전설 무기이고 융합소총으로 보이는데 문제는 이게 전투력이 천백이고 마크는 여명 마크가 붙어있어 정확하게 언제 등장할지에 대해서는 추측이 힘들고 심지어 진짜인지도 명확하지 않아서 섣부른 판단은 힘들 것으로 보입니다. 마지막으로 마녀 여왕과 관련돼서 문양들이 발견이 됐습니다. 이 문양들에는 각각 행성과 물질에 대한 설명이 붙어있고 이것을 그림을 왼쪽부터 오른쪽으로 말씀을 드리자면은 행성은 태양, 물질은 황금, 행성은 지구, 물질은 물, 행성은 금성, 물질은 구리, 행성은 달, 물질은 백금, 행성은 수성, 그리고 물질은 유황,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이것을 찾아낸 외국인은 연금술을 모티브로 이루어진 것으로 추정하고 있습니다. 연금술은 돌을 황금으로 만들기 위해 진행된 여러가지 화학 실험을 뜻하는 것이죠. 그리고 연금술 쪽으로 넘어가면은 이러한 물질들은 다양한 뜻을 내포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연금술이 아닌가라는 의미로 해석이 가능하다는 것인데, 어떻게 이용될지 아니면 어떻게 떡밥으로 회수를 할지 미래가 궁금해집니다. 제가 준비한 소식은 여기까지입니다. 그럼 모두 좋은 사냥, 좋은 파밍 되세요. 아, 시련의 장 참 애매하단 말이야. 좋으면서도 싫으면서도 전 잘 모르겠네요.